자, 현재 오션플랜트의 주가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오늘 마무리가 됐죠. 이만 팔백오십 원, 거래대금 팔십육억 원이 발생했어요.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분들, SK오션플랜트는 바닥권에서 현재 거래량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구간에서 너무 오랫동안 보유를 했고 이 구간에서 너무 지루하다 생각이 드실 텐데, 항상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정리하고 나가게 되면은 주가는 폭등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이제 조선업에 대한 view가 좀 많이 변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해상 구조물에 대한 이슈화가 다시 한번 더 되고 있어요. 그럼 이 이슈가 왜 지금 오션플랜트한테는 공매도 숏 스퀴즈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핵심 재료 중에 하나이고, 여러분들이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기다리셨잖아요. 뭐 여기 고점에 계신 분들 계시고 비교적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한테는 해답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혹시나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오션플랜트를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단타 종목까지 영상 중간에 설명드릴 테니까 시청하시면서 신청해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은 오션플랜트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들어와서 거래량이 소폭 조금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런 캔들이 계속해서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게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오션플랜트가 어, 보통 통상적으로 최근에 들어서 이제 반등하는 종목들의 추세가 과거에 이렇게 좀 물려있던, 그러니까 주가가 좀 눌려있던 종목이 어떤 특정 이슈와 함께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급등을 정말 제대로 한 케이스가 현대무벡스인데, 현대무벡스도 이렇게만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걸 떼와서 보면은 이거를 제가 복사를 해드릴게요. 복사를 현대무벡스 이렇게 해서 떼온 다음에 그 다음에 오션플랜트로 대입을 해서 보게 되면은 매우 유사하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어, 지금 현대무벡스 또한 과거 이천이십오 년 중간서부터 떼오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아래가 현대무벡스의 차트이고 위에가 우리가 지금 보유 중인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죠. 여기 검정색 선 보이시죠, 여러분들? 검정색 선 오션플랜트도 보이고 무벡스도 보이는데, 이 이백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최근에 들어서 이제 좀 잠들어 있던 종목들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고 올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이백일 선 밑에까지 조정이 나옵니다. 조정이 나오고 어떻게 돼요? 검정색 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반등이 나와요. 참고로 이 현대무벡스를 제가 떠온 이 자리가 어디냐면은 바로 요 구간, 아까 복사하는 거 보셨죠? 이 구간. 그럼 이렇게 주가를 띄어 올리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건데, 사실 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현대 그 네이버 사옥이라든지 현대그룹의 이제 자동화 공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이 뉴스로 올라간 건데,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이 두 종목이 올라가다 보니까 현대무벡스가 비교적 좀 저렴한 편에 속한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를 갖고 올라간 케이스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션플랜트도 이 과정에서 어떠한 테마로 올라갈 수 있냐인데, 지금 한화오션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한화오션 어떻습니까? 완전 쌍고점 근처까지 거의 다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들어서 한화그룹들 엄청 잘 나가는 거 보셨죠? 한화시스템 이 종목 어때요? 한화시스템도 한화오션처럼 이 쌍고점 자리에서 주가가 팡 하고 날아갔어요. 그쵸? 그리고 한화오션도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조선주에 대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건데, 이거 중요한 포인트가 오션플랜트 회사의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좀 답이 나와요. <clears throat> 자, 오션플랜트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오션플랜트 회사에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느냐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해상풍력, 플랜트 사업, 조선 사업, 강관 사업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플랜트를 좀 보시면은 이런 석유 시추시설 같은 거 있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 상당히 조금 호재로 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이제 뉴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린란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린란드. 저는 이 이슈를 타고 엄청나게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어 제가 말하는 이 그린란드 사업의 방산 부분으로 빠지기는 조금 어렵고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특수선박, 특히나 해군의 호위함이라든지 유도탄 고속함이라든지 이런 전투순양함에 대해서 조금 만들어내는 그런 경향이 있고, 특수선박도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상선, 그러니까 화학제품 운반선이라든지 모래 운반선, 그러니까 어떠한 이제 그 원유 운반선 이런 내용들을 좀 만들어내는 거지. 그리고 이천 년도 들어와서는 이천이십 년 전으로는, 아, 이천이십 년 후로는 어떠한 계약이 없기 때문에 이쪽 수주 능력은 사실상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제가 뭘 기대하고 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 이 플랜트 사업이다라는, 현재 이제 노르웨이랑 싱가포르에 이 해양 플랜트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 플랜트가 뭐냐면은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기본적인 공장과 같은 개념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이걸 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냐면은 어, 트럼프 그린란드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린란드를 엄청나게 지금 갖고 싶어 하고 있죠. 이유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건 구글 지도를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도로 보면은 이해가 돼요. 지금 이제 그린란드가 여러분들 어디 쪽에 있냐면은 어, 여기가 북미 대륙이거든요. 북미. 예, 미국이고, 그리고 여기가 알래스카예요. 그리고 그린란드. 중요한 게 이번에 이슈가 되는 게 뭐예요? 제가 기대하는 포인트는 이 북극 항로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북극이에요, 여러분. 근데 왜 북극이 지금 이슈가 되냐면은 여기 있는 얼음들이 최근에 들어서 녹기 시작하면서 여기를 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어때요?
해수부를 부산으로 이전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산에서 시작해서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던 북극 항로가 열립니다. 근데 이제 그린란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이 그린란드가 석유 시추 시설과 이 해상 원유에 대해서 가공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알래스카 땅, 여러분들 여기 프루도어 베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에 엄청난 천연가스가 묻혀 있었는데 여기 정제를 해야 되겠죠. 이 정제를 해서 이 위쪽에 있는 북극해를 통해서 바로 수출을 하게 되면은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들 여기가 유럽입니다. 유럽이. 그럼 왜 이제 북극 항로를 가냐? 반대로 이 유럽으로 수출을 할 때 과거에 어땠냐면은 그 길 따라가 볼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 수에즈 운하 여기 있죠. 여기를 통해 갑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좁겠죠. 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그래서 인도를 경유한 다음에 말레이시아를 통해서 대만해협 통해서 우리나라로 오는 이게 이만 이천 킬로미터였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산에 시작해서 오호츠크를 통해서 베링해를 해서 넘어가게 되면 바로 여기 어디예요? 북극의 북극해를 통해서 유럽 본토로 직송할 수 있습니다. 이게 거리상으로 한 만 킬로 정도가 절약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이 거점 기지들마다 필요한 석유 정제 시설과 이거를 잠시 임시 보관할 수 있는 탱크, 이것이 필요하다. 근데 이거를 누가 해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가 진행하고 있다. 사실 주식이 올라가려고 하게 되면은 이런 이슈는 어떻게든 붙여서 갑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 잘 보세요. 공매도 거래대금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좀 얘기를 해드릴 것 같은데 주가는 지금 어때요? 상시적으로 좀 눌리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매도 입장에서 공매도 더 쳐가지고 돈 벌면 되는 건데 공매도를 치고 있지 않아요. 보이시죠? 공매도 단위가 천, 천 원입니다. 천 원, 만 원, 십만, 백만, 천만, 억, 구억. 평소에는 십육억, 십이억 정도 나옵니다. 거래가 조금 나왔을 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같이 주가가 하락했을 때는 구억밖에 진행을 하지 않고 공매도 평균 단가는 구억이라는 신규 공매도가 들어와서 조금 더 높아졌어요. 이만 천 원 정도로. 그러면 공매도는 평균적으로 수익 구간에 돌입을 했다라는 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되는 것인데 공매도를 안 친다라는 거는 공매도 세력들 또한 생각이 지금 복잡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왜? 평소에는 공매도 거래대금이 오히려 여러분들 보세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단위가 천 원이죠. 십이월 달에는 어땠냐면은 거의 없는 날도 있었어요. 팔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식. 그러니까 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지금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공매도 거래대금도 천천히 붙고 있긴 한데 막말로 상식적이라면은 여러분들 공매도는 주가가 하락을 해야 되는데 더 치지 않고 있다. 왜 그래요? 최근에 들어와서 연기금이 십이월 달에 집중적으로 매수를 한 흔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종목을 계속해서 공매도를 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서 포기를 해야 되는 건지 상당히 고민이 많을 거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상당히 좀 지루할 거예요. 계속해서 누르고 팔고의 반복일 겁니다. 그리고 뉴스가 하나 필요한데 그 뉴스는 제가 세력이 아닌지라 언제 나온지 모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구월 달에서부터 기다리셨건 혹은 이 아랫단에 잘 잡으셔가지고 슈팅을 기다리고 계시던 중요한 포인트는 전고점을 넘을 재료를 갖고 와서 그때 본격 상승을 시킬 거라는 거예요.
왜? 오션플랜트는 명목상 이십오 년 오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주가가 눌려있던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그럼 앞으로 이 SK오션플랜트의 폭발적인 상승은 나오려면은 엄청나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여태 여러분들이 이 구간 때는 어떻게 버티셔야 되느냐? 단타를 좀 치셔야 돼요. 왜 그러냐? 여러분들 좀 생각이 들잖아요. 이렇게 거래량 안 나오게 되면은 그냥 몇 퍼센트 안 되는데 손절하자. 혹은 아 내가 상한가 가는 종목 케이에이치 바텍 같은 종목 오늘 상한가 먹으면은 내가 한 번에 복구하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쎄트렉아이 같은 거 하나 먹으면은 다 복구가 되네? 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세요. 여러분들 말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 기간 동안에 회전율을 더 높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타 어떻게 치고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자, 올 한 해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제 하반기 때 단타반을 좀 모집을 해서 시드 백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하는 단타반을 좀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좀 있잖아요. 내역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시월 달에 우린 피티에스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뭐 거의 더블 가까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우린 피티에스 오십사 퍼센트 수익 났고, 새로닉스, 와이바이오로지. 시월, 십일월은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조정도 많았고 그리고 하락장이다라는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어땠어요? 십이월 되면서 정말 우주항공 테마로도 돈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판에 제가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린 피티에스 여러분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자율주행과 관련돼 가지고 자동차 관련해서 수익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백만 원으로 항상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뭐 더 갖고 올 필요도 없고 딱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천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어때요? 현대무벡스 구천구백십 원에 잡아서 만 육천팔백십 원에 날리면은 육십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래서 백만 원 시작한 계좌가 이백사십칠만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이 정말 많았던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종목 중이었죠. 수급이 많이 터져서 만 육백십 원에 들어와서 만 팔천삼백십 원 정리 나가면은 사백만 원이 되고, 아이티센글로벌도 상당히 많이 장기간 상승을 많이 했어요. 이만 이천 원에 잡아서 삼만 사천오백 원에 매도하면은 오십육 점 팔일 퍼센트 수익이 났겠. 그래서 이게 육백육십만 원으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누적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팔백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만 다 더해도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해에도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어느 종목으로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가 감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육 년 대비해서 단타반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데 붉은 말의 해예요. 그만큼 내년에는 정책적으로나 그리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이고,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일단은 신청부터 먼저 하실 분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영상 보시면서 여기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고, 자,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십일월 이십팔일 이렇게 날짜 다 찍혀 있죠? 제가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려요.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한다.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에스케이와 첫 지엘피 원 단독 거점을 만든다 해서 수혜주 아이티켐이라고 떡하니 잡아드립니다. 시간도 적혀있죠? 오전 아홉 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때 문자로도 동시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은 어때요? 삼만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매수가 들어가게 되고 이십 점 오삼 퍼센트 상승이 나오는 아이티켐, 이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이죠. 오늘 십일월 월봉 처음 생기는 날입니다. 십이월 들어와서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오늘 끼부린 애들이 한 달간 매우 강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린 피티에스 보면 됩니다라고 정리해서 올렸던 게 시간 보세요 여러분들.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정확히 찍어드렸고 시간 보세요. 진입 타점은 우린 피티에스 아홉 시 팔 분에 상승이 얼마만큼 나왔어요? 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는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보고 유튜브 볼 시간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싹 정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천이십육 년 대비반 미리 여러분들 들어와서 저랑 좀 조율을 하고 나서 단타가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좀 수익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파란색 글씨 입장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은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앱으로 들어가서 공일공 여기 제 번호 사사삼팔 오칠삼사로 연결이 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전송 버튼만 띡 눌러주면 되고 이 메시지 있는 거 그냥 지우신 다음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여러분들 지금 이 큐알코드 제가 계속 띄워놓죠. 여기 화면에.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문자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메시지 지우고 그냥 단타 혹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보내도 됩니다. 되게 쉽죠? 참고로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아침 시간에 혹은 교대 근무를 해가지고 단타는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장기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려보면은 저는 항상 백만 원으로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단타 백만 원만 들고 하세요. 너무 욕심낼 필요도 없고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고 그거 그달 종료하고 다음 달 또 넘겨서 또 천만 원 만들면 매달 천만 원씩 여러분들이 벌어가면은 한 달이 일 년이면 얼마예요? 머릿속에 생각이 딱 드시죠? 계산되죠? 단타반 이천이십육 년 데뷔반 이기생 모집합니다. 시월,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까지 조기 달성했고요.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서른 명 제한 달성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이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서 바로 신청을 남기셔야겠죠. 큐알코드 스캔하면은 바로 문자로 넘어가기도 하고 큐알코드 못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기 있는 번호로 보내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타가 여러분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보유할 수 있는 종목, 장투 종목 제가 선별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자, 과거에도 제가 에이피엘이라는 종목을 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고 이 친구는 오만 이천 원에서 사백 퍼센트 떴습니다. 그 외에도 한화비전 이 친구도 백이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장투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선정을 하는데 그 종목에 대한 선, 설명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단타반 신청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이 단타반은 뭐예요? 선착순 서른 명이고 이천이십육 년 내년 데뷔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인원이 꽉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반을 실제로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신청해주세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네 배, 뭐 세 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에이아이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어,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만 구천사백십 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백 퍼센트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현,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백 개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구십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십의 주식으로만 매시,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아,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구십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에스티엑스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엑스티엑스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사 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 지치죠. 그러면은 사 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사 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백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버립니다. 이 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네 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삼중 고점. 과거에 매수 유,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삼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부, 출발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들었던 종목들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이월 십일일 날 에이피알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오만 이천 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에이피알은 지금도 이십만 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에이피알은 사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백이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삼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만 팔천오백칠십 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 원대에 잡으면은 이만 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만 팔천 원이니까 만 팔천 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삼만 육천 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이만 원대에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만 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삼만 원대 주시면은 육만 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